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금요일 저녁이고요. 오늘 이제 보너스 영상입니다. <laughs> 오늘 이제 저희 농장에서 느낀 점이 있어서 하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. 어, 저희 농장에 이제 개를 길러요. 개들을 이제 네 마리를 기르는데, 이제 순이, 방울이, 탱구리, 그리고 두부, 이렇게 이제 네 마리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아침마다 얘네들이 이제 잘 있나 보고, 그러니까 제-, 맨 처음에 제가 왔을 때는 얘네들이 저를 보면 엄청 막 짖었어요.
방울아.
첫날에 엄청 짖어가지고 출근도 막 일곱 시인가 제가 엄청 일찍 했는데 너무 짖어가지고 너무 막 두렵고, 아, 얘네들도 나를 싫어하는구나, 나 여기서 어떻게 살지, 진짜 막 너무 막 그랬었는데, 지금은 이제 반가워서 짖는 거죠.
에이. 두부. 자, 하나, 둘, 셋. 자.
빨리 밥 달라고 짖고, 제가 이제 얘네들을 챙겨주고 막 밥도 주고 물도 주고 이렇게 막 다 챙겨주고 하니까 얘네들이 저를 좋아해.
먹었어? 자, 다시. 자.
그런데 어제는 얘네들한테 오랜만에 간식을 줬어요. 간식. 간식을 이제 주는데, 음, 얘네들이 이거를 보면서 하나 뭔가 또 깨달은 게 있어요. 얘네들이 간식을 딱 주는데 덥석덥석 아주 잘도 받아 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뭔가 이거를 부담스럽게 받지를 않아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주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받았다는 기쁨을 백 퍼센트, 천 퍼센트 그 만끽하는 데 집중하는 거예요. 낼름 받아먹는 그 순수함. 자, 예를 들어서 강아지가, 아, 괜찮습니다 선생님, 저는 이미 양질의 사료를 많이 먹어서 배가 많이 부른 상태고요. 이 간식을 먹음으로써 제가 더 애교를 부려야 될 것 같아서 약간은 부담스럽네요. 그러니까 감사하지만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래. 그러면 어때? 벙 찌는 거예요. <laughs> 이게 뭔가, 뭔가 막 예의 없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악의가 없기는 한데 더 챙겨주고 싶고 이런 마음 안 들죠. 개가 이거를 받아 먹을 수 있는 이유는 이거 먹어서 나중에 갚아야 될지 뭐 할지 뭐 부담스러워하는 게, 머리를 쓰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, 부담이 뭐야? 그냥 주는 대로 덥석덥석 받아먹고 눈앞에 간식에 백 퍼센트 이제 집중하고 순수하게 그거를 받았을 때 만끽하는 기쁨. 이 꼬리가 막, 이, 이 꼬리 뿌리가, 순이 같은 경우는 뿌리가 막 흔들려가지고 여기 맞으면은 진짜 날아갈 것처럼 너무 좋아가지고 꼬리를 엄청 심하게 흔들어요. 이게 잘 받는 사람의 마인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래서 뭐랄까 이, 이 데이비드 호킨스의 놓아버린 연습을 읽으면서 이게 좋았는데, 어, 알았어. 내가 다 항복했고, 내가 이런 욕망들에 항복하고 다 초연했고 놓아버렸기는 했지만 이 잘 받아먹는 마인드가 있어야지 실제로 그런 일이 생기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자꾸, 어, 제 인생에서 주도권을 쥐려고 해요. 그러니까 개로 따지면 음, 뭐랄까 내가 간식을 만들어내려고 해. 근데 간식은 개 입장, 개 입장에서 간식은 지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거든요. 이 세상에 그 뭔가, 어, 어떤 끌어당김의 법칙 뭐 이런 게 있다면은 이 세상이 나에게 어떤 주어지는 것들이지 그거를 내가 만들어낼 수는 없어요. 근데 나는 이제 여기에 존재하는 거고 내 인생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각자의 뭐 신념이라든지 믿음이나 종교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다를 수 있, 있겠지만 저는 이제 교회를 다니니까 나는 여기에 존재할 뿐이고 내 인생은 그냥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온전히 신에 맡기겠다. 그럼 나는 감사합니다. 다 받아, 내 인생 책임져 줬으니까. 그리고 나한테는 주실 거니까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개같이, 개같이 덥석덥석 이렇게 받는 그런 내 마인드로 이렇게 좀 세팅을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어제는 이제 오늘은 이제 개 네 마리를 보면서 제가 어, 잘 받아 먹어야 되겠다라는 그런, 어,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백오십 며칠이지? 이백오십일 일 만에 최초로 이제 보너스 영-, 영상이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은 편안하게 주무시고 내일 주말인데 주말도, 어, 푹 쉬시기를 바랍니다. 한 번 더 보니까 또 좋으시죠? 저도 좋았습니다. 그러면은 푹 쉬세요. 안녕.